안녕하세요, 케찹입니다. 주말농장하는 친구가 고맙게도 상추를 많이 갖다 줬어요. 며칠 두니까 시들시들해져서 시든 상추를 위한 요리를 준비했어요. 상추 겉절이, 상추전, 상추 장아찌. 아, 그리고 시들해진 상추 살리는 법도 있어요. 먼저 상추를 조금이라도 살려볼게요. 설탕 한 숟갈을 넣고 따뜻한 물 혹은 미지근한 물에 상추를 넣어두면 끝입니다. 이 상태로 20-30분 정도 잠시 두세요. 아까보다 확실히 싱싱해진 것 같아요. 이제 겉절이를 만들어 볼게요. 오이도 같이 넣어줬어요. 상추는 손바닥보다 큰 크기 7개에서 8개 정도 썼어요. 한 입 크기로 찢어줍니다. 고춧가루 1숟갈, 진간장 1.5숟갈, 설탕 1.5숟갈, 다진 마늘 2분의 1숟갈, 참기름 2분의 1숟갈, 깨를 뿌려 마무리해주면 돼요. 다음은 상추전이에요. 부침가루와 물을 1:1 비율로 만들어주세요. 여기에 달걀 하나면 반죽은 끝이에요. 상추를 부치기 전에 상추 줄기라고 해야 하나요? 여기를 손으로 꾹 눌러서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낙낙히 기름을 두른 팬에 잘 부쳐주세요.
상추 장아찌입니다. 보관할 밀폐용기에 바로 만들었어요. 진간장과 식초를 1:1 비율로 넣어주세요. 다음 설탕을 2분의 1컵 넣어주면 양념은 끝이에요. 냉장고에 있던 청양고추도 넣어줬어요. 상추 넣을 때 간장을 조금씩 뿌려서 한 장씩 올려주면 좋아요. 반나절에서 하루 정도 보관하면 완성이에요. 상추장아찌는 두세 시간 정도 지난 상태예요. 조금 더 익은 상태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도 맛은 괜찮았어요. 상추전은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랐어요. 역시 기름에 부쳐서 그런지 맛있더라고요. 겉절이는 말할 필요도 없이 맛있죠. 상추전에 싸먹으니까 꿀맛이었어요. 그럼 지금까지 케찹이었습니다. 안녕!